안녕하십니까. 한식조리기능사 실기특강을 진행하고 있는 오봉희입니다. 지난 시간에는 배숙과 섭산적을 만들어 봤는데요. 오늘은 네 번째 시간으로 생선전과 달걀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어, 조리를 들어가기 전에 재료 소개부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달걀찜에는 주재료인 달걀, 양념을 할 새우젓, 고명으로 사용되는 실파, 석이버섯, 붉은색으로 실고추 이렇게 준비가 됐고요. 생선전은 동태 한 마리, 달걀, 밀가루 이렇게 해서 전거리가 준비가 됐습니다. 자, 먼저 이 두 가지 과제 중에서 시간을 필요로 하는 게 달걀찜인데요. 어, 중탕을 해서 하는 거기 때문에 먼저 불에 올려놓고 생선전을 하겠습니다. 달걀 준비된 것 먼저 흰자위하고 노른자위를 풀어주시고, 간을 하기 위해서 여기는 새우젓 국물만 사용해 주시고요. 여기에 국물이 부족할 때는 새우를 다져서 물을 조금 넣어서 면보에 짜서 이 건더기가 들어가지 않도록 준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에 소금 약간, 자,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부드럽게 하기 위해서 물을 사용해 주는데요. 달걀이 한 개면은 한 오십 씨씨 정도가 되는데 이 달걀 양의 두 배 정도의 물을 넣어주면 부드러운 찜이 될 수가 있으니까 백 씨씨 정도의 물을 넣고요. 잘 풀어서 준비를 하겠습니다. 자, 달걀과 물, 새우젓 국물과 소금, 간을 맞춘 요 재료들을 넣고 잘 풀어서 이걸 곱게 체에 내려서 이 찜통은, 찜기는 냄비를 이용해서 찌겠는데요. 먼저 불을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 풀어놓은 달걀물을 찌려고 하는 그릇에다가 채를 받쳐서 알끈도 제거하고 미처 풀어지지 않은 달걀을 깔끔하게 풀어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는 끓는 물에다가 넣을 텐데요. 이게 이제 찜기 대신에 하는 건데, 어, 바로 열을 받게 되면은 이 표면이 고르게 되지, 물이 끓기 때문에 표면이 고르지가 않으니까 여기에는, 어, 행주를 도톰하게 깔아서 이중으로 할 수 있는 그런 효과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끓어오르진 않았지만 여기에 도톰하게 행주를 깔고, 그리고요 여기다 바로 달걀을 넣고 끓이게 되면은 이 위에 증기가 떨어지면서 이 표면이 고르지가 않기 때문에 여기에다가 호일을 씌우든지 아니면은 이런 뚜껑 같은 걸 이용해서요. 이 뚜껑을 하게 되면 다시 증기가 떨어져서 물방울이 떨어지기 때문에 여기다 면보를 뚜껑에 면보를 씌우고 이 면보가 수증기를 흡수할 수 있도록 이걸 이렇게 말아서 자, 이거를 뚜껑으로 사용해 주면은 매끈하게 표면이 될 수가 있습니다. 자, 불을 이제 끓게 되면 계속 센 불로 하면은 끓어올라서 달걀 표면이 깔끔하지가 않으니까 자, 끓어오를 때 불을 줄이고요. 자, 이 상태에서 중불 이하, 중약불 정도에서 한 십이, 삼 분을 어, 찌면은 되겠는데요. 이게 찌는 동안에 여기에 고명을 준비하도록 해보겠습니다. 푸른색으로 실파, 실파는 어슷썰기로 자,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썰어서 준비를 하고, 실고추는 일 센티미터 정도로 짧게 썰어서 준비를 하고, 그리고 검은색으로는 이 석이버섯을 채를, 채를 쳐서 준비를 했는데요. 여기도 밑간을 살짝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소금 약간, 그리고 참기름. 자, 이렇게 소금과 참기름을 잘 섞어서 채를 썰어놓은 석이버섯을 잘 밑간을 해주고요. 자, 이렇게 고명까지 준비가 됐습니다. 거의 될 무렵에 살짝 넣고 쪄주면 되기 때문에 미리 이렇게 삼색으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쪄지는 동안에 생선전 준비를 하겠습니다.
먼저 생선전을 하기 위해서는 생선 한 마리가 통째로 나오는데요. 나오게 되면 머리를 떼주고 이 머리 쪽으로 이 내장을 제거해주게 되면 굉장히 불순물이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어, 수도에서 잘 헹궈주고 꾹꾹 짜서, 자, 이걸 할 때는 면보 하나를 아예 생선용으로 준비를 해주시고요. 요거를 계속 꾹꾹 짜가면서 이 불순물을 이렇게 물이 나오기 때문에 물을 제거해 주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통째로 준비를 할 때는 이 표면에 이 비닐 같은 것 좀 흐르는 물로 닦아주고, 그리고 머리 잘라서 물 넣어가면서 꾹꾹 짜주고, 이렇게 해서 이제 통째로 조금 깔끔하게 정리를 한 다음에요. 지느러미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지느러미는 이렇게 정리를 해주고요. 그 다음에는 먼저 생선 포를 떠주기 위해서 자, 계속해서 물은 닦아주도록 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는 자, 등 쪽으로 칼을 뼈와 칼 사이에 칼집을 살살 넣어주세요. 그리고 이 꼬리 쪽도 살과 뼈 사이 칼집을 넣어주고 배 쪽 같은 방법으로, 자, 이렇게 해서 등 쪽에서 등 칼 끊는 살 사이에 칼 끝을 놓고 살과 뼈 사이를 자, 이렇게 소리가 나게 끝쪽으로 살살, 살이 뼈에 붙어 있지 않도록 칼 끝으로 살살 포를 뜬다는 기분으로 이렇게 포를 뜨도록 해주세요. 자, 이렇게 해서 생선을 포를 뜨고, 어, 마찬가지로 한, 한 마리가 제공이 되기 때문에 반대쪽도 같은 요령으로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다시 물기를 제거해 주고요. 그 다음에는 껍질을 제거해야 되는데, 껍질은 껍질 쪽을 도마에 놓고 꼬리를 왼쪽으로 잡고, 그 다음에 요 끝부분을 한 일, 이 센티미터 떨어뜨리고 살과 껍질 사이를 또 경계선을 만들어 줍니다. 그리고 칼을 세우면은 껍질이 어, 잘라지기 때문에 약간 경사지게 한 사십오 도 정도로 경사지게 한 다음에 이 요령이 왼쪽 껍질 잡은 손을 좌우로 왔다 갔다 하고 오른손은 그냥 있으면 밀리면서 살이 나가게 됩니다.
왼쪽 껍질 쪽만 좌우로, 오른쪽은 그냥 칼날은 있고요. 자, 이렇게 왔다 갔다. 자, 이렇게 되면 껍질만 제거가 되고, 그리고 껍질은, 이 껍질 쪽은 깔끔하게 정리가 되죠. 자, 이렇게 해서 다시 물기를 제거해 주고요. 그 다음에는 이제, 어, 이쪽 내장 쪽을 보면은 약간 가시가 붙어 있을 수가 있습니다. 이쪽은 조금 정리를 해주고요. 뼈를, 가시 부분을 정리를 해주고, 한 마리가 준비가 되기 때문에 여기에서 유의사항은 여덟 장을 여덟 조각을 해야 되는데 충분히 여덟 조각이 됩니다. 어, 그래서 그 규격은 사, 오 센티미터, 두께가 영 점 오 센티미터인데요. 익고 나면은, 어, 수축이 돼서 두꺼워지기 때문에 좀 얇게 한 삼 밀리미터 정도로 포를 떠서 준비하면 되겠습니다. 자, 껍질 쪽부터 눕혀서, 칼을 눕혀서, 그리고 많이 눕혀서요. 살을 얇게, 그리고 살을 살살 쳐주고, 이게 냉동이 됐던 생선이기 때문에 음, 힘이 없습니다. 그러니까 잘, 어, 찢어지지 않도록 잘 쳐주고, 자, 그 다음에는 이 생선이 이 머리 쪽 부분은 좀 도톰할 수가 있기 때문에 요 부위는 요령껏 옆으로 포를 떠서, 자, 이렇게 떠서 요것도 또 포를 또 뜨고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요거는 뭐 개수를 늘리기 위해서 할 수도 있는데요. 조금 가시가 있고 이쁘지가 않으니까, 아, 요것도 그냥 살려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 소금과 백후추, 그리고 밑간을 살살, 자, 멀찍이 소금을 뿌려주고요. 백후추가 없는 경우에는 흑후추, 검은 후추는 뿌리지 말아야지, 뿌리게 되면은 찌꺼기가 묻은 것처럼 지저분하니까 백후추 사용을 조금씩 멀찍이서 뿌려주고요. 이렇게 잠시 두게 되면 이 삼투압작용으로 수분이 나오게 됩니다. 그러면 요거 이제 수분이 나오게 되면 다시 면보로 닦아서 꼬들꼬들하게 준비를 해주고요. 그 동안에, 아, 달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아직 시간이 많지 않기, 아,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물이 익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돼, 하다 중간중간 봐줘야지, 만약에 이거를 그냥 방치해 두게 되면은, 어, 갈라지게 됩니다. 시간이 오버가 되면은. 그래서 조금 봐서 다시 뚜껑을 덮고, 그리고 물이 부족할 경우에는 <clears throat> 가장자리부터 물을 부어주고요. 좀 강불로 올려서 끓기 시작하면 다시 불을 줄이고, 자, 두 가지 과제를 할 때는 한 가지 하다가 자칫 시간을 놓칠 수가 있으니까 그 타이밍을 잘 맞춰서 준비를 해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는 그동안에 이제 이 생선이 물이 좀 빠졌어요. 그러면 다시 수분 제거해주고, 자, 그리고 중요한 거 생선전에서는 이게 접시에 올라와야 될 뿐인 부분이 있는데 껍질 쪽은 좀 지저분하게 어, 붉은색이 돼 있기 때문에 이쁘질 않아서 뼈 쪽 부분이 하얗고 이쁩니다. 그래서 지지고 나면은 이 뼈 쪽을 위로 올라올 수 있도록 전부 본인이 알 수 있도록 뼈 쪽을 위로 올라오게 준비를 해주세요. 왜냐하면 밀가루를 묻히고 이러다 보면 뒤죽박죽 돼서 안 보이는데 나중에 접시에 담아놨을 때 한눈에 어, 보기 싫은 모습이 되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밀가루를 다 묻혀서, 밀가루 묻힐 때 그 표시를 잘 해야 되니까 이렇게 묻히고 털어주고, 그리고 뼈 쪽을 올려주고, 자, 털어주고, 그리고 달걀물은 흰자위 노른자위를 풀어서 소금을 넣고 풀어서 준비를 했는데요. 어, 흰자위가 많이 들어가면 색깔이 조금 흐리게 나오기 때문에 흰자위를 좀 제거하고 노른자위를 많이 들어가게 해서 하게 되면은 나중에 지진 상태가 진한 색이 돼서 이쁘게 나옵니다. 자, 불을 사용하는 요리가 두 가지가 다 불을 쓸 때는 한 가지가 완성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저게 알찜이, 달걀찜이 완성이 되면 여기 전으로 바로 들어가겠는데요. 아, 여기 이제 하다 보면은 밀가루를 푹 잔뜩 묻혀서 그대로 넣게 되면은 덧 묻은 밀가루가 떨어지면서 그쪽은 달걀이 묻지 않기 때문에 묻힌 다음에 골고루 묻혀서 더 이상 묻은 거는 털어서, 그리고 갈라진 부분은 조금 모, 어, 모아서 하게 되면은 서로 달걀하고 밀가루가 접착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어, 갈라진 게 오므라들게 됩니다. 그래서 어, 밀가루를 묻혀줄 때 조금 이렇게 벌어졌다 그러면 이렇게 싸서, 이렇게 준비를 해주고요. 어, 달걀이 한 마리를 했을 때도 여덟 조각이 어, 유의사항으로 나오게 돼 있는데 중간짜리 생선이 나오게 되면은 양쪽을 다 쓰게 되면 열 장도 넘, 열 조각이 넘게 나옵니다. 그러니까 양쪽을 떠서 잘 나온 부분만 사용해도 되니까, 어, 그건 이제 지금은 제가 바, 반 조각을 가지고 해도 충분히 아홉 조각이 나왔으니까 그걸 감안해서 해주시고요. 자, 다시 한번 보겠습니다. 자, 조금, 조금만 한 이 분 정도만 이제 하면 되겠는데요. 그 섞은 그 건물이 조금 도니까 저 건물 도는 게 없이 매끈하게 되면 완성이 된 거고요. 여기에서 조금 시간을, 어, 단축시킬 수 있는 건 지금 이 뚜껑이 완전히 막혀야 김이 빠지지 않, 증기가 빠지지 않아서 빨리 되는데 이게 많이 새가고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경과되고 있습니다. 바로 석이버섯을 열 처리를 조금 해야 되니까 어, 한 이제 지금은 한 일 분 정도만 해도 될 것 같은데요. 석이를 벗, 바로 넣고 한 삼십 초만 덮어놓으면은, 어, 이 파가 숨이 죽으니까 오래 놔두면은 또 실고추에서 물이 빠지기 때문에 다 됐다 그러면 잠깐 열어서 덮고 열 쬐면 바로 꺼져서 완성을 시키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그 이 석이를 볶기 위해서 잠시 불을 달군 다음에 오래 볶는 게 아니라 살짝 열 처리를 하는 거니까 저 여기 남아있는 여열 요거는 마저 찌도록 하겠고요. 요 여열에 이 버섯을 살짝 볶아서 자, 이렇게 열 처리한 거 모습을 보여주면 되니까 불에서 잘못하면은 버섯이 오그라들기 때문에 이 열을 잠깐 가한 다음에 열 처리가 돼서 이렇게 약간 바삭바삭하게 이렇게 버섯을 준비를 해 놓습니다. 자, 그러면 거의 완성이 됐으니까, 어, 고명을 올려놓고 잠깐 열을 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다 됐습니다. 후들후들하게 됐고요. 이제 불을 꺼도 좋고, 자, 이렇게 해서 예쁘게 파로 장식, 고명이니까 예쁘게 장식을 해주고, 자, 이거는 좀 조금, 음, 끝이 뾰족한 젓가락으로 준비를 하고, 그리고 실고추, 그리고 석이버섯, 그 다음에 잠깐 이렇게 뜸을 들이면, 어, 여기 이제 나머지 열이 있기 때문에 이 열로 잠깐 뜸이 들어서 익은 그 상태가 되기 때문에 이렇게 됐으면은 다 됐습니다. 자, 이 정도만 열을 쬐주도록 하고요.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흔들면은 후들후들하게 이렇게 알찜이 준비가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생선전을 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생선전을 지지기 위해서 프라이팬을 먼저 잘 기를 들여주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다 이제 식용유. 자, 전을 지질 때의 이 기름의 양은 너무 많아서 튀기는 듯이 해도 안 되고 너무 적어도 이게 타듯이 있기 때문에 약간 아래에 자작자작 기름이 이렇게 흐르도록 기름 양을 정해주시고요. 그 다음에 불은 달궈졌으니까 줄이고, 그 다음에 줄인 상태에서 여기 이제 준비된 생선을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놓고 위쪽을 뼈, 위에 뼈가 가도록, 아래는 껍질이 가도록 해서 본인이 알 수 있도록 준비를 해 놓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달걀물을 먼저 묻혀주고, 그 다음에는 자, 이거는 손으로 잡아도 손으로 잡아 훨씬 편하니까 벽으로 치고, 벽에다 치고 뼈 쪽을 먼저 팬에다, 자, 위로 향한 뼈 쪽이 먼저 팬으로 가게, 자, 꼬리가 생기지 않도록 벽에 쳐주고, 아, 생선의 양이 많을 때는 달걀 흰자위를 많이 제거하면은 달걀이 모자랄 수가 있으니까 그 양을 보면서 흰자위 조절을 해야 되니까 그거 잘 보시기 바랍니다. 조금 많으면 이 달걀이 모자랄 수가 있으니까. 자, 이렇게 해서 똑같이 뼈 쪽 흰자위를 많이 제거했는데 간신히 지금 아홉 장이 나오긴 나오네요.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먼저, 먼저 팬에 올라간 생선은 색이 벌써 났을 텐데요. 이걸 봐서 이 생선을 자꾸 뒤집게 되면은 이 생선이 압축되면서 부드러운 맛이 없으니까 이걸 한번 살짝 아랫면을 보고, 자, 색깔이 지금 났습니다. 노릿노릿하게 이렇게. 그러면 뒤집어주고, 자, 덜 된 거는 조금 늦게 들어간 건 아직 덜 됐고요. 자, 생선을 이제 끝쪽, 어, 옅은 갈색이 날 수 있도록 해주고 불은 약하게 해주고요. 자, 이렇게 중간중간 좀 왔다 갔다 들러붙지 않도록 해주고, 자, 기름은 아래에서 자글자글자글자글 이렇게 끓을 수 있도록 양을 정해주고요. 너무 많으면 튀겨져서 이 꼴이 생기고 이게 지저분하게 되기 때문에, 자, 이제 먼저 한 거는 또 이제 양쪽을 계속 뒤집게 되면은 요 아래에 즙이 빠져서 거뭇거뭇하기 때문에요. 어, 이 아랫면이 지저분하게 나오니까 한 번만 뒤집고, 어, 두 번 이상 뒤집으면 안 됩니다. 자, 이제 먼저 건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전을 지지고 난 다음에는 곧바로 접시에다 담지 말고 이런, 어, 김발 같은 게 있으면 김발 위에다 올려놓으면 수분이 빠져가면서 꼬들꼬들한 전이 되니까 막힌 접시에다 바로 놓지 마세요. 자, 그 다음에 먼저 아까 먼저 지져낸 거 올리고, 자, 늦게 있는 건 조금 더 지져주고, 자, 이제 됐습니다. 예, 나머지 후라이팬에 잠깐 놓게 되, 잠깐 놓게 되면 이렇게 놓고 조금 기름이 남아있다 그러면 조금 기울여서 기름을 빼주고요. 그리고 이 나머지 팬에 여열로 익게 되면은 꼬들꼬들하게 이 생선이 다 익게 됩니다. 자, 이 정도 시간이 경과됐, 경과됐으면 다 익은 게 되니까, 자, 이제 또 이것도 김발. 집에서 전을 지질 때 채반에 놓는 위치랑 똑같습니다. 만약에 김발이 준비가 안 됐다 그러면 이런 나무젓가락 같은 게 있으면 이 젓가락 위에다 놔도 되고 막히지 않게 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놓고, 자, 이제 이 과정까지 보여줬으니까 이제 접시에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나란히 놓을 수도 있고요. 돌려서 놓게 되면 조금 더 이쁘게 보이니까, 자, 가운데 중심을 향해서 돌려서, 자, 지금, 어, 제출해야 되는 거는 여덟 조각이니까 하나는 한 조각은 여분으로 했으니까, 어, 이쁜 것만 골라서 여기 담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렇게 놓고, 자, 이렇게 해서 생선 여덟 조각이 준비가 됐죠. 그러면 이것으로서 생선 여덟 조각 그리고 달걀찜 이 두 가지 과제가 완성이 됐습니다.